우리는 어떻게 살아왔고 어, 우리가 이 시대에 살고 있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존재하고 있느냐를 우리가 잘 몰랐던 인물을 통해서 어, 다시금 돌아보고 그리고 그런 인물들이 있기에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자존감을 갖고 살아갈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
부탁드립니다.
자경단이 눈에 띄는 대로 조선인들 죽이고 있잖아.
얼른 뒤로 누워.
나는 잡힌다.
정면 부탁드립니다.
연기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캐릭터였거든요. 제 그릇에는. 그리고 일본어도 상당히 많았고 과연 이걸 내가 해낼 수 있을까에 대한 걱정이 상당히 컸었고 그리고 단순히 이런 역할을 내가 가진 어떤 뭐 연기력을 선보인다, 광기 어린 모습을 표출해낸다 라고 하기에는 이 영화의 가치에 대해서 먼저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 그 시대에 그 박열이 무엇을 보여주려고 했었던가에 대한 집중이 저한테는 가장 컸었고 그렇기 때문에 모자르지도 넘치지도 않게 저를 잘 잡아야 됐던 게 하나의 또 목표였던 것 같아요. 이 시대를 또 살아가는 젊은이들이 그런 세상에 대한 어떤 부조리, 부조리함이나 그런 과연 이 세상이 이렇게 계속 가야 되는 것이 맞느냐, 그거에 대한 또 답변을 박열이라는 인물이 또 보여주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 그걸 통해서 같이 해소함과 동시에 앞으로 어, 대한민국을 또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어, 이 인물의 생각을 그리고 행동들을 닮아보자. 예, 그 부분에 있어서 스스로 굉장히 또 논리정연하고 그런 생각들의 체계가 잘 갖춰져야지 자신의 목소리가 음, 잘 전달될 수 있다라고 믿거든요. 예, 이 영화를 통해서 저는 어, 우리 또 젊은이들 또 많은 분들이 그렇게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그럼.